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조혜진 강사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디렉터 열어 놓으시고요. 자, 파워디렉터 열어 놓으시고, 자, 그럼 여기 전체 모드 클릭하시고, 이제 무료, 우리가 이 무료 버전에서는 항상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무료 버전 실행 보이시죠? 자, 무료 버전 실행 클릭하셔서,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움직이는 피사체가 좀 없다 보니까 이 얘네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영상을 좀 이용을 한번 해보실 건데, 자, 우리 요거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여기 스케이트보드라는 이름의 영상이 이렇게 3개 정도가 있으신데, 자, 여기 두 번째 거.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고, 그래서 모션 트래킹에 대해서 먼저 한번 해보실 건데, 그래서 요거 지금 재생을 해보면, 자, 요렇게 이 스케이트보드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요렇게 움직이는 한 10초 정도, 10초가량의 영상. 자, 요렇게 재생이 되실 건데, 여기에다가 요 스케이트보드에다가 우리가 이 모션 트래킹 이용해서 이 모자이크 넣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걸 먼저 갖고 오셔야겠죠? 자, 그럼 요 스케이트보드 영상을, 자, 드래그 하셔서 1번 트랙에다 먼저 갖다 놓도록 할게요. 자, 1번 트랙에 이렇게 갖다 놓으셨으면, 자, 여기 이제 도구라는 거 보이시죠? 도구. 도구 클릭하시고, 자, 도구 클릭하시면 이 비디오에 할 수 있는 뭐 비디오 속도, 비디오 역방향 뭐 이런 것들 보이시죠? 자, 그 중에서 여기 모션 tracker라는 기능이 이렇게 하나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모션 tracker 찾아서 클릭하시고, 자, 이런 식으로 이 모션 tracker 대화 상자가 이렇게 열렸죠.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얘 움직이는 스케이트보드를 먼저 좀 인식을 좀 시킬 거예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여기 트랙이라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트랙. 자, 요 트랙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 요런 이 조그만 상자 하나 이렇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요 지시선 요 헤드를 앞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신 다음에, 자, 앞으로 갖다 놓으시면, 자, 여기 이렇게 트래킹할 이 물체가 이렇게 자동으로 잡힌 거 보이시죠? 자, 자동으로 잡힌 거 보이실 건데, 자, 그러면 여기 잠깐 보세요. 얘가 앞으로 갔더니, 앞으로 쭉 갔더니 지금 tracker가 없죠. 이 스케이트보드를 찾는 tracker가 없죠. 자, 그럴 때는, 자, 요 트랙 말고 여기 밑에 보시면 tracker 추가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tracker 추가를 하시면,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이 tracker를 지금 이미 1, 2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자, 1, 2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자, 2가 지금 하나가 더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미 tracker가 있을 때는 이 tracker 2 위에서 오른쪽 버튼 하시면 tracker 제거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예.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모션 tracker에 들어오시면 자동으로 일단 tracker 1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내가 추적을 하고자 하는 개체를 선택을 좀 하셔야 되는데, 자, 요렇게 조금 이렇게 뒤로 가시면, 자, 자동으로 이렇게 이 물체가 이렇게 잡힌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재생을 눌러서 한번 재생을 해보면 요 해당 물체, 피사체를 요 프레임 단위로 이렇게 찾아서 따라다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 중간에 보면 얘가 인식을 못하는 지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따라가다가, 자, 정지. 자, 정지를 하신데 얘를 조금 더 조금 단위로 하고 싶으실 때는 요 한 프레임씩 추적 버튼이 있어요. 자, 요거를 제가 이렇게 눌러보면, 자, 이렇게 프레임 단위로 추적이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저는 요 재생을 이용해서 요렇게 해보면, 그래서 요 트랙을 누르시면 얘가 이제 추적하는 대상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요거 재생 눌러 놓으시고, 자, 요거 트랙, 자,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요렇게 트랙한 요 스케이트보드를 이렇게 추적을 하는 거 이렇게 보이시죠? 요 선택 상자를 움직이셔가지고 이 제대로 안 잡힌 부분은, 자, 이렇게 선택 상자를 움직이셔서 얘가 얘를 제대로 이제 트랙 추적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잡아주세요. 그래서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움직이는 이 대상을 얘가 잘 잡아주긴 하지만 간혹가다 이렇게 움직임이 너무 클 때는 이런 식으로 이 조금 이 트랙을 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는 이렇게 프레임 단위로 추적을 하셔서 프레임 단위로, 자, 추적을 하시거나 혹은 요 재생을 이용하셔가지고 얘네를 이 따라가면서 직접 이제 트래킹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럼 지금 이거는 지금 움직이는 애를 지금 트랙, 그러니까 추적을 먼저 하고 있는 거고요. 추적이 이렇게 끝나셨으면, 자, 추적이 이렇게 끝나셨으면, 자, 요 트랙 버튼을 또 클릭을 하셔가지고 제대로 얘가 얘를 잡아주고 있는지를 좀 확인을 좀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요 재생 버튼 누르셔가지고 한번 얘가 제대로 지금 요 스케이트보드를 이 피사체를 잘 잡아주고 있는지 확인을, 제가 이렇게 하나씩 프레임 단위로 잡아줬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조금 많이 잡아주고 있죠. 자, 요렇게 하신 다음에, 자, 요렇게 하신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단계를 이렇게 해놨잖아요. 선택 상자로 움직여서 추적할 개체를 표시를 하고 2단계 모션 추적을, 자, 시작하려면 트랙 버튼을 클릭해서 모션 추적을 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3단계 추적된 개체의 제목, 미디어 클립 또는 효과를 추가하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요거는 뭐냐면 요 추적한 개체를 따라서 이 자막을 같이 움직이고 싶으시면 T, 개체 그림 같은 거 넣어가지고 같이 움직이게 하고 싶으시면 자, 요거 핍 개체를 이용하시면 되시고, 자, 여기에다 모자이크를 넣고 싶으실 땐 요 FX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럼 저는 FX 클릭을 하고요. 자, 대신 FX 하실 때는 얘가 요렇게 이 트래킹한 요 상자가 좀 살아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맨 앞에 가시면 요 상자가 안 보이기 때문에, 자, 상자가 안 보이니까, 자, 예, 상자가 보이는 지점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자, 여기 FX 보이시죠? 자, FX를 클릭하셔서, 자, FX 클릭하시면 여기 이제 모자이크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마스크 유형은 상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 안에 모자이크 이렇게 이만큼 요만한 크기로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요 모자이크 크기를 또 이제 이 키워주시고, 자, 모자이크 크기를 자, 이렇게 키워주시고, 자, 그리고 눈금 크기 이용하셔서 자, 모자이크의 크기를 좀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모자이크 크기를 10으로 조금 올려주도록 할게요. 10. 자, 그리고 추적된 개체와 효과 크기 조정에다 체크를 하시면 원근감에 따라서 이 모자이크 크기가 자기가 알아서 원근 조절이 되세요. 그럼 이렇게 해놓고 요 재생을 한번 눌러보면 추적된 스케이트보드를 따라서 이렇게 모자이크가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하고 이제 확인을 눌러서 나오게 되시면, 자, 우리 이 영상에 이 움직이는 개체의 모자이크 효과가 들어간, 그래서 재생 요렇게 눌러보면, 자, 요렇게 모자이크 효과가 들어간 거 이렇게 보이시죠? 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